지난 15일 성폭행 혐의로 피소된 사실이 알려진 배우 이진욱 씨가 17일이었던 어제 경찰에 출두해 조사를 받았습니다. 이진욱 씨는 무고는 큰 죄라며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혔고, 고소인 측은 상해 진단서를 추가로 제출하겠다고 밝혀 양측의 진흙탕 싸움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보람 기자의 보도입니다. 함께 보시죠.
제가 얼굴이 알려졌다는 이유만으로 상대방이 무고하는 것에 대해 정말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무고는 정말 큰 죄입니다.
성폭행 혐의로 피소된 배우 이진욱이 고소인 A씨를 무고 혐의로 맞고소한 데 이어 경찰에 출석해 무혐의를 주장했습니다. 30대 여성 A씨를 성폭행한 혐의로 지난 14일 피소된 이진욱. A씨는 이달 12일 지인 이진욱과 함께 식사를 했는데 이후 이진욱이 자신의 집으로 찾아와 성폭행을 했다고 주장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사실을 떠나 부드러운 이미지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가 성추문에 휩싸였다는 내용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안겼습니다. 이진욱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지난 16일 고소인 A씨에 대한 법적 대응에 나섰는데요. 이어 17일 저녁 피소 나흘 만에 서울 수서경찰서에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제가 얼굴이 알려졌다는 이유만으로 상대방이 무고하는 것에 대해 정말 쉽게 생각하는 것 같은데 무고는 정말 큰 죄입니다. 조사 열심히 받고 나오겠습니다.
어두운 색상의 정장 차림으로 취재진 앞에 선 그는 강경하고 당당한 어조로 결백을 주장했는데요. A씨와 첨예하게 대립하는 이진욱, 진실은 무엇일까? 이진욱 측은 피소 소식이 전해진 15일 1차 보도자료를 통해 성폭행은 없었다면서 고소인에 대해 강력히 대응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경찰 출석 당일에는 2차 보도자료를 통해 A씨를 무고 혐의로 고소했다고 밝히며 A씨와의 관계도 분명하게 정리했습니다. 소속사에 따르면 두 사람은 오랜 지인의 소개로 만난 사이로 이진욱이 호감을 가지고 만남을 이어가려고 했던 것은 사실이나 연인 사이는 아니라는데요. 반면 지난 15일 오후 고소인 조사를 받은 A씨는 이진욱과 처음 만난 사이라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취재진은 경찰 관계자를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친한 사이가 아니다. 그러니까 알고 지내던 사이가 아니다. 그런 상황이고, 근데 피고소인 불러모아 조사해보면 뭐 알고 지내던 사이다, 뭐 아니다, 뭐 그 얘기 들어보면 알겠지. 그때 가면 이제 규명이 되겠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알고 지낸 사이다, 모르고 지낸 사이다, 그걸 확답을 해줄 수가 없다는 얘기죠. 다 조사를 해봐야 된다.
A씨는 합의하에 이루어진 성관계가 아니라며 고소장을 제출했다는데요.
또한 사선 변호인을 선임해 이진욱의 혐의 입증에 도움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보통 내면서 선임하고 같이 오는 경우도 있고, 낸 다음에 나중에 선임하는 경우도 있고, 성폭행 관련해서 보통 국선 변호인을 서로 해서 다 무조건 변호인이 있게 돼 있어요, 다. 그래서 이제 본인이 이제 필요하면은 이제 사선 변호인 쓸 수도 있고, 근데 사선 변호인 선임을 했더라고요.
경찰은 고소인 조사와 함께 고소인이 제출한 증거물을 국립과학수사연구소에 분석 의뢰했는데요.
강남대 먼저 가서 해가지고 만나서 안내를 해줘가지고 원격센터에 가서 이제 그 증거물 같이 어떤 거 제출하고 우리가 국립과학수사연구소를 지금 보냈습니다. 휴일이고 막 이게 한 개나 있지만 이게 급한 거니까 빨리 좀 해달라고 부탁을 해놨습니다. 근데 언제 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에 따라 이진욱을 조사할 당시 채취한 그의 구강상피 세포를 A씨가 제출한 증거물에서 나온 DNA와 대조할 계획입니다. 이진욱은 11시간에 가까운 밤샘 조사를 받고 18일 오전 6시께 귀가했는데요. 피곤한 기색이 역력한 그는 전날 취재진 앞에 섰던 모습과는 상반된 굳은 표정으로 아무런 말도 없이 현장을 빠져나갔습니다. 고소인과 입장이 극명히 다른 데다 이진욱 측이 A씨를 맞고소한 무고 혐의에 대해 고소인 신분으로 조사받기를 요청해 조사 시간이 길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진욱은 A씨와 나눴던 SNS 메시지를 증거자료로 제출했는데요. 이진욱이 혐의를 부인하는 만큼 A씨 역시 주장을 굽히지 않는 상황.
무고는 정말 큰 죄입니다.
A씨의 법률 대리인은 보도자료를 통해 이진욱의 진심 어린 사죄를 바란다며 피해자가 가해자로, 가해자가 피해자로 둔갑하고 있다고 개탄했는데요. 또한 18일 중으로 상해 진단서를 추가 증거자료로 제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상해를 입었다. 어떤 내용의 상해냐, 정도가 어떠냐, 이런 게 이제 그냥 일반적인 상해 진단서입니다. 네.
진위를 가려 이진욱에게 혐의가 있다면 처벌을 바란다는 게 A씨의 입장.
거짓말 탐지기 조사를 이진욱 씨가 받겠다고 했으니까 우리도 언제나 받고 싶거든요. 그래서 빨리 좀 그걸 통해 가지고 진실을 좀 밝히자. 도대체 누가 거짓말했는지 밝혀서 처벌받는 사람이 있으면 아주 엄하게 처벌받자라는 게 저희 입장입니다.
경찰은 필요할 경우 고소인과 피고소인에 대한 조사를 더 진행하고 조속히 결론을 내릴 방침인데요.
고소인하고 피고소인하고 그 내용, 진실 여부 파악하고 그게 사실이 맞는가 안 맞는가 증거하고 분석을 하고 해서 그 혐의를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나갈 상황입니다. 그 내용 검토해보고 필요하면 다시 조사할 수 있습니다.
사건에 대한 진실이 명명백백 밝혀져 이진욱이 명예를 회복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생방송 스타뉴스 이보람입니다.